대형 항공사가 떠난 사천공항에 소형 항공사인 하이에어가 1년여 동안 운항을 하고 있는데요. 높은 탑승률로 경쟁력을 입증하자 이제는 저비용 항공사를 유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코로나19와 승객 감소를 이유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지난해 3월 사천공항 운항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하늘길이 다시 열린 건 지난해 9월 25일 소형 항공사인 하이에어였습니다. 그로부터 1년여가 흐른 현재 하이에어의 승적표는 준수합니다. 사천 김포 노선은 취항 후 계속 80%의 탑승률을 이어오다 올해 4월부터는 90%를 넘어섰습니다.
비즈니스 고객과 수도권의 병원 치료 목적으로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의 선호 시간대에 정편을 계속하여 교통 편의를 제공함으로써.
사천 제주 노선은 70%의 좌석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 편의는 확대됐습니다. 사천 김포 노선이 올해 8월과 9월 각각 2편과 4편이 정편된 데 이어 매주 월요일에는 낮 시간 운항도 시행 중입니다. 하이에어가 경쟁력을 입증하자 이제는 저비용 항공사를 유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LCC 추가를 통해서 이용객들의 이용시간 선택의 폭을 넓힐 수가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이용객들의 수요 증대를 통한 사천공항의 활성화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경상남도도 저비용 항공사의 취항 검토에 나서는 한편 운항장려금 지급 기준을 낮추는 조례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서입니다.